오늘은 앨범 산 게 와가지고 뜯어볼게요. 근데 그 무슨 singing bowl 같은 것도 샀는데 그건 아직 안 왔고 얘부터 뜯어보겠습니다. 제가 한 장씩만 시켜가지고 이렇게 까줬고, 아 이거가 아 이런 거구나. 까줄게요. 이렇게 그 약간 한 장씩 돼 있는 거 뭔지 아시죠? 이, 이 앨범 구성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아무튼 이렇게 한 장씩 돼 있는 걸 접어서 이렇게 끈으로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스포 당할까봐 아직 아무런 깡, 영상을 안 봐봐가지고. 근데 뭔가 여기 보시면 여기 포카가 있는 것 같죠? 잠깐만. 아 이렇게다. 제발 제발 안 건호. 하나 둘 셋. 어? 어? 미쳤어! 잠시만, 안 건호 나오는데? 감사합니다 진짜. 헐? 헐? 안 건호. 잠깐만. 슬리브 끼워줄게요. 아니 일 초 만에 나온다고? 짠. 구성을 좀 보자면 이건 뭐지? 얘는 비닐, 비닐 같은 게 있네. 비닐 같은 엽서.
이거 잘못하면 여러분들 찢어지니까 소중하게, 맞아요.
소중하게 여기라고 얇게 만든 거예요.
소중하게 다뤄주세요.
소중하게 여겨주세요.
뭐지? 이런 게 있고요. 이런 포스터 같은 것도 있습니다. 아, 아 내가 주, 앨범을 뜯어, 뜯은 거구나. 포스터가 아니라 그냥 앨범 있는 거 제가 뜯어버린 거예요. 아무튼 이런 거. 어? 두 번째로 이거를 뜯어볼게요. 여기도 포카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, 아 그냥 이런 거. 어! 어! 뭐야! 마틴! 마틴이 나왔습니다. 근데 포카가 완전 맨들맨들하다. 슬리브에 끼워줄게요. 엥? 이거 포카가 왜 이렇게 맨들맨들해? 이런 엽서도 있는데, 어? 잠시만. 어? 잠시만. 하나 둘 셋. 어? 아, 아, 아주. 아, 내가 아까 뽑았던 거다. 아, 죄송해요. 슬리브도 끼워놓고 내가 뭔지도 몰랐어. 깜짝 놀랐네. 이거는 보이시나요? 이 얼굴이? 얼굴들이? 이거는 다섯 명 단체이고 하나씩 개인인 것 같습니다. 예쁘네요. 자, 오늘 수학 끝! 이거 singing bowl 와서 까볼게요. 근데 이게 제가 처음에 뭔지 모르고 샀는데 왜, 왜 이거는 이렇게 비싸지 했거든요? <laughs> 근데 이렇게 singing bowl이었다니. 약간 좀 조심히 까야 될 것 같은데? 여기도 포카 있으려나?
생긴 건 이렇게 생겼고, 자, 짜잔. 이거는 다, 어? 이거 뭐지? 아무튼 다 여기는 다섯 명을 다 주는 것 같은데 한번 까볼게요. 오! 건호, 오, 상현이, 오, 주훈, 아 성현, 주훈, 제임스, 마틴. 이거 단체인가? 하나, 둘, 셋. 오, <laughs> 귀엽다. 단체로 이렇게 누워있는 단체 포카까지 있고요. 이거 확실히 비싸서 그런지 단, 단체로 포카를 주는 그런 것 같고, 이걸 좀 까보려고 합니다. 어떻게 까는 거지? 아, 이렇게. 짠! <laughs> 약간 밥그릇 같은데 이거를 릴리즈 파티 때도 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안에는 미니 씨디랑 이런 받침인가? 그런 게 있고요. 이렇게 이런 봉, 봉이 있어요. 봉. 코르티스라고 적혀져 있고, 이건데 아, 약간 뭔, 뭔지 아시죠? 이렇게 치는 거. 약간 그 불교에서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. 들리시나요? 소리 잘? 완전 청아하고 맑은 소리가 나는데 이렇게 <laughs> 이런 거를 내는데 처음 봤는데. 아무튼 슬리브 끼워줄게요. 싱글 이렇게 까봤고, 단체 포카도 있을 줄이야. 근데 아직 뒤에 포카 멘트나 이런 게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포카 멘트가 나올 날까지 기다리며 제가 한번 마무리해보겠습니다. 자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끝!